스톡이 보는 수는 바로 이걸 때리래요. 저는 실전에서는 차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때릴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때려라. 먹고 그때 이제 올라가라 이거네. 그러면 그때 이걸 올리면, 아, 이쪽으로 와서 두면은 피했을 때는 아, 훨씬 좋다. 한수 배우겠습니다. 자원왕 두시네? 일단 상이 나가서 이거 어떻게 두나 한번 보자. 아, 이거 누구야? 타이슨 사범님이 두시는 걸 따라 둔다고? 제야의 고수 누가 있나요? 이분 제야의 고수예요? 아, 제야의 고수셨구나. 잠깐만. 아, 자꾸 이거 때리고 왜 가고 싶지? 때리고 고등마가 나간다면 먹겠지. 아, 이거 어떻게 두는 거였더라? 요 포진을 좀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서 때리고 먹고 막아 나가도 유리하긴 하거든요. 근데 더 유리한 수가 있었어. 맞아. 이 수가 더 유리했던 것 같아. 먼저 때리고 나갔을 때 이게 병이 안 들리는 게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 아, 여기서도 다른 수 없나? 지금 당장 이제 차로 여기 잡는 수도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먹을 거야. 그때 먹어. 그러면 궁을 튼다면 좀 복잡해지는데? 그냥 이쪽으로 와갖고 불편하게 만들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두면 이걸 올릴 거 아니야? 이게 마의 이 축을 없애야 되거든요. 아, 궁 내리자. 좋습니다. 다 닫고. 아, 상이 나갈까? 아, 근데 왜 0.5점 차이밖에 안 나지? 이건 왜 온 거야? 자, 안궁하고. 아, 이거 큰일 났네? 때릴 수밖에 없겠는데? 아, 병을 올려갖고 이 차가 죽는 수가 있어갖고. 아, 이것도 오랜만에 두니까 좀 애매하네, 장기가. 일단 위치가 좋아요. 멱을 좀 막으면서 상의 진출들을 좀 막고 있고요. 어차피 이쪽에 있는 기물들은 다 부동이니까.
이건 또 어떻게 두지? 아, 이거 마 나와야 된다는 건가? 아, 뭐 일단 이쪽으로 가죠. 그 다음에 이제 포를 이쪽으로 넘기는 수가 있네요. 그 전에 일단 이걸 올려야 될 것 같고, 그러면 포분할을 할까? 네, 중앙마는 못 뜨니까. 그리고 사를 올리면 장군 치고 이쪽에 또 들어가는 수가 있고, 뭐야? 마가 여기로 뜨겠다? 그럼 일단은 일로 와야겠네요. 아, 장군 뭐 있나? 마가 여기 왜 떴을까? 이쪽으로 넘기면은 포 이렇게 넘겨서 두는 장군이 있어갖고 <coughs> 저도 빨리 이 포를 활용을 해야 돼. 저는 뭐 마로 여기 가운데 양병을 때리겠다 뭐 이런 의도도 좀 보고 있고, 아니면 마가 이쪽으로 가는 수도 좀 보고 있어서. 음? 뭐야? 일단은 포를 넘겨 볼게요. 어차피 대차 할래나? 그러면 이쪽으로 왔을 때 이거 어떻게 막는 거야? 차가 갈 데가 면포 와서 면포 때리고 포로 넘겨서 장군? 뭐 이 정도 보려고 할 수도 있겠는데?
10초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도 이걸 먼저 잡으면은 그 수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먼저 이렇게 쫓을게요. 이제 먹고 먹을 때 포가 넘겨서 장군이 있어서 일단 좀 안전하게 둬놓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맨날 이게 오랜만에 막 문제들이 출제가 되니까 자꾸 까먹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잡아놓고, 어? 뭐가 있어? 또 이렇게 걸게요. 그럼 한 자리밖에 없지. 그러면 장군 치면은 이 중앙마가 또 공짜가 됩니다. 장군을 치고, 어? 올리는 수가 있네? 야, 그럼 어떻게 둬야 돼? 이거 거꾸로 묶였나? 일로 가야 되네? 야, 복잡하다. 그래도 뭐 이렇게 두면 상은 잡았네요? 그러면 이렇게 두면 이쪽 상도 걸려 있고, 어? 중포를 할까?
나 왜 이거 안 했어? 아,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 이거 죽었는데. 이게 보였다고 왜 안 뒀지? 다시 오세요. 다시 오셔야 돼.
10초 남았습니다.
어디로 온다는 거야? 차가? 잠깐만. 이쪽으로 오고. 또, 잠깐만. 아, 이거 넘기면 이게 뭔가 수가 날 것 같은데? 이것도 아니, 잠깐. 아, 이거 수 날 것 같은데? 모르겠다. 네, 잡고, 응? 차를 걸면. 아, 기회를 줬네. 수비할 기회를 줬어. 아이. 아, 이것도 뭐야, 뭐 준 거야?
10초 남았습니다.
나 뭐 하는 거냐. 지금부터 뭐 사실 질래야 질 수가 없죠? 아, 이거 주면 여기로 온다 이거예요. 그럼 뭐야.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 기회를 너무 많이 놓쳤어. 뭘 두고 싶은 거야? 뭘 둬도 안 돼.
10초 남았습니다.
아, 뭐 대차 하고 싶으면 하세요. 아, 어쩌자고. 너무 끈덕지셔. <coughs> 잘 뒀습니다. 요거 뭐 초반에 그거나 좀 봐볼까요? 이거 맨날 까먹어. 나올 때마다 공부해야 돼요.
허금산 사범님이 대회에서 좀 쓰셔갖고 재미를 좀 톡톡히 봤던 그런 포진이거든요. 주력으로 많이 쓰셨었죠. 지금은 어떻게 두시는지는 잘 모르겠고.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뒀을 때 뭐 자원한 계열로 두시고, 모양이 좀 특이한 게 이 귀상의 타겟으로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쪽으로 병을 갖다 붙이는 거야. 이렇게 두고 왔을 때 뭐 대충 모양 따져보면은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도가 되고요. 이렇게 뒀을 때 보통은 이걸 많이 두거든요. 근데 이분은 어떻게 두셨는지 한번 볼까요? 아, 살을 올렸구나. 그때 이쪽으로 두면 이걸 올렸어, 아까. 아, 스톡이 보는 수는 바로 이걸 때리래요. 저는 실전에서는 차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때릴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때려라. 먹고 그때 이제 올라가라 이거네. 그러면 그때 이걸 올리면, 아, 이쪽으로 와서 두면은 피했을 때는 아, 훨씬 좋다. 왔을 때 오고 왔을 때 이걸 때렸잖아. 야, 그러면 이게 아까 형태랑 좀 다르구나. 뭐 일단은 먼저 때리고 왔을 때 차 나가고 이걸 올렸을 때는 이렇게 두고, 그러면 실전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저는 여기서 일단 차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요걸 올렸단 말이야. 그때 일단 때리고 때리는 수까지 맞고 이렇게 뒀을 때 고등마 나왔을 때 때리고 차가 잡는 것까지 맞았어요. 1점 맞고, 그 다음에 이렇게 쉬었을 때 아까 저는 이 수를 봤었어요. 이렇게 두는 수를 봤었는데 스톡이 얘기하는 수는 그러면 그냥 잡으래. 그럼 이걸 잡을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그러고 나서 이렇게 피하면은 뭐 뒤에는 한이 약간 유리하고 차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뒤에 좀 운영하기 좀 빡셀 것 같아서 이거 안 뒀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쪽으로 오는 수까지는 정확하게 잘 뒀고요. 1.2득. 그 다음에 차가 올라왔을 때, 아, 그때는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게 또 맞네. 올라왔으면은 다시 이렇게 가야 되고 그때 이제 머리를 눌러 놓는 게 맞구나. 이러고 뒀으면 좀 더 좀 장기를 편하게 둘 수 있었던 것 같고, 자, 이 변화 말고 만약에 상대분이 이 귀상이 이렇게 살을 안 올리고 이 타겟 되는 부분을 먼저 올린다면은 그때는 일단 오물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올린다면 여기로 가니까 이쪽에서는 안 되니까 여기서 차가 일단 이쪽으로 오겠네. 그러면 이걸 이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렸을 때는 이 부분은 그냥 가만히 놔두고 나중에 농포전을 해서 이쪽 양득을 노리면서 두면은 초가 1점 정도 앞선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 두 가지 갈래길에 대한 변화도와 진행도를 좀 익혀두셨다가 지금 같은 포즈 만나면 또 사용해 보세요. 좀 넘어갈게요.